요즘에 주식시장이 무섭게 빠지고 있죠. 예, 많은 분들도 그렇고 사실 우리 다 같이 고점에 못 팔고 물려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더 많죠. 우리 채널은 고품격 재테크 주식 노가리 전문 채널이기 때문에 자, 이럴 땐 아주 객관적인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앞으로 주식시장이 이제 반등 좀 할까 아니면 계속 하락할까 요 부분에 대해서 소신 있게 설명을 드리는 게 지금 필요하겠죠. 근데 뭐 저도 물려있기 때문에 희망회로를 돌리는 거라서 객관적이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예. 물론 제가 여기서 반등한다, 뭐 기다려라 이런 말씀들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주가가 여기서 더 빠지면 욕 좀 먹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런데 어차피 유튜버라는 게 그렇죠. 맞춰도 욕 먹고 틀려도 욕 먹어요. 근데 그럴 바에는 소신 있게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 그냥 시원하게 말씀드리는 게 더 낫더라고요. 어차피 뭐 시청자 여러분께서 저한테 기대하시는 것도 제가 무슨 점쟁이도 아니고 신도 아니고 정확하게 맞추시길 바라는 게 아니죠. 맞추는 것보다 웃기는 게 더 중요하다. 예, 이런 분들이 한 이십 퍼센트 계시고 나머지 한 팔십 퍼센트는 경제지표 등 이런 객관적인 근거를 제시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점에 좀 마음의 안정을 좀 편안하게 찾고 싶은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의 격언 그리고 투자의 구루들, 이런 월가의 레전드들이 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공포에 투자하고 탐욕에 매도하라. 주식시장이 지금처럼 이렇게 빠져있을 때 사람들은 앞으로 주가가 더 하락하는 건 아닌가 하는 공포에 빠지죠. 그래서 경제 채널 댓글들을 보시면은 아 이거 미리 현금화를 했어야 된다 이런 원망이나 후회를 하시거나 앞으로 주식시장이 더 폭락할 거다 뭐 이런 이유에 대한 댓글이 굉장히 많고 넘쳐나는 시기가 지금 이런 시기고, 이게 시장에 공포가 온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 있을 때 매수하고 주식시장이 앞으로 더 간다 더 간다 다들 너무나 좋을 때 그때 매도하면 돈을 번다 이건데, 막상 지금 공포에 빠져있는 시점이 오니까 어떤가요? 추가 매수할 돈이 있더라도 매수 버튼을 누르기가 이게 쉽지 않으시죠. 그동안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거 쳐다보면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만 떨어져 주면 내가 전 재산을 몰빵하겠는데 생각했던 이런 종목들이 막상 딱 십오 퍼센트가 떨어지니까 뭔가 지금 사면은 더 폭락할 것 같고 갑자기 주가가 떨어지니까 이 회사가 별로인 것 같고 이제 앞으로 떨어지는 일만 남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보통 우리들은 어떻게 하죠? 주가가 한창 오를 때 풀매수하고 지금처럼 주가가 빠지는 공포의 시기에 손절을 때리고 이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려고 만약에 마음을 먹으신 이게 초보자분들은 사실은 지금 이런 때 주식을 사야 됩니다. 그래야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마인드업은 이 정도만 하고 지난 영상들에 이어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경제 지표들을 근거로 합리적인 판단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뭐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근거 영상들을 이전 영상에서 많이 말씀을 드려놨어요. 그래서 똑같은 거를 또 설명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질문하시는 내용들이 이미 지난 영상들에서 다 설명드렸던 내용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예, 꼭 한 번씩 봐주시길 부탁드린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첫 번째로 혹시 지금 시청하시는 분 중에 네, 지금 이게 나스닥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혹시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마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는 아, 이미 손절을 하기 좀 늦은 시점이다. 지금은 그냥 존버가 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제가 왜 이런 질문을 드렸냐면 실제 투자자들 다수의 심리에 따라서 단기적인 주가의 움직임이 결정되기 때문이거든요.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급변할 때 계속 많이 떨어지거나 올랐다거나 막 떨어지거나 반복할 때는 중장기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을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경제지표죠. 경제지표를 보는 것보다 사람들의 심리를 지수화한 지표들을 보는 게 우리가 진짜 궁금한 지금 단기적인 주식시장이 어떻게 움직일까, 이 부분을 예측하는 데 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볼 텐데요. 지금 이거는 뭐냐? 여러분도 잘 아실 텐데 VIX 지표라는 겁니다. 변동성 지수 또는 공포 지수라고 부르는데 이 지표가 높으면 높을수록 사람들의 마음이 굉장히 불안하고 공포를 많이 느낀다, 이걸 의미하죠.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천팔 년입니다. 요가 예, 금융위기 때, 그리고 이번 코로나 때, 요때가 여기가 육십이거든요. 이때 육십을 넘어섰어요. 이런 경우에는 거의 뭐 버블의 끝자락에 있다던가, 이때 경기 둔화와 함께 주식시장에 폭락이 오는 경우, 아니면 이제 천재지변이나 어떤 뭐 특수한 이런 질병으로 폭락이 오는 경우라서 육십까지 올라가는 건데, 자, 그렇게 자주 오지 않죠. 딱 봐도 아시겠지만. 근데 혹시 지금이 <laughs> 금융위기나 코로나 같은 이런 폭락으로, 어, 그거에 비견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폭락이 온다 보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그 정도까지 갈 수준은 아니라고, 예, 그냥 흔히 지나가는 조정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조정이 아니라면 한 중간 정도인 삼십 정도를 기준선으로 봐야 되는데, 삼십 정도가 넘어선 시점은 언제냐? 이렇게 유럽의 재정위기라든가 아니면은 미국 부채위기라든가 아니면 미중 무역 분쟁이나 중국발 부채위기 뭐 이런 것들에서 한 삼십까지 올라갔고요. 근데 지금 시점이 이제 그 정도에 맞먹는 수준의 조정이죠. 그래서 지금이 삼십일 점 일육까지 이렇게 올려온 상태인데, 그렇지만 많은 투자자의 심리상 저점 부근이 어디쯤일까? 이것을 우리가 심리적인 지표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림처럼 지금의 조정, 예, 지금의 하락이 금융위기나 코로나 수준의 이런 엄청난 폭락이 아니다. 예, 그럼 나머지 일반적인 수준의 폭락이다 볼 수 있고, 요 삼십을 넘어가는 시점, 역사적으로 거기서부터는 저점을 형성하거나 아니면은 왜 무릎 아래, 예, 발까지 어느 정도 이제 주식시장의 하단, 그러니까 바닥을 좀 다져가는 단계에 진입했다. 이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지금 빅스 지수가 삼십일 점 일육이니까 자, 이제 바닥이 어느 정도 가까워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이런 희망을 한번 가져볼 수 있는 시점이죠. 근데 물론 이제 재수가 없으면은 한 사십까지도, 예, 이게 사십이죠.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빅스 한 삼십에서 사십 사이, 지금 삼십일 점 일육이니까 요 사이에서 분할 매수하면, 그리고 또 그동안 진짜 사고 싶었던 종목을 이렇게 만약에 분할로 사둔다. 네, 그러면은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물론 확률이니까 예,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러나 역사적인 사실을 봤을 때 확률이 굉장히 높다. 우리가 베팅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네, 그렇다면 심리지표가 이것뿐이냐? 아니죠. 심리지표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오늘 알아볼 건 시장의 공포와 탐욕을 알아볼 수 있는 씨엔엔에서 발표하는 공포 탐욕 지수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지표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극단적인 공포에 사람들이 시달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보시면 이게 이십 아래 쭉 내려갔거든요. 이게 엄청난 공포 상황이죠. 이때 주식을 매수하면 그러면 수익을 보는 건데, 자, 이 Fear and Greed, 그러니까 공포 탐욕 지수는 좀 애매합니다. 이게 오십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중간이 오십 정도고요. 지금은 이제 삼십칠 정도거든요. 네, 이게 이제 요 정도 내려왔다. 그러면 아, 과감하게 그냥 아, 많이 떨어졌구나. 이건 뭐 거의 확실하다. 이렇게 확신을 가질 수도 있는데, 빅스 지표에서는 어느 정도 좀 바닥이 나오는 것 같은데 요거는 삼십칠로 약간은 애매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오십 아래의 이 시점은 공포가 굉장히 큰 상태, 지금 한 삼십칠 정도다. 이건 어쨌든 시장이 좀 공포에 떨고 있다. 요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참고하면 되겠죠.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를 알 수 있는 지금 빅스 지표, 그리고 공포 탐욕 지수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공포 탐욕 지수만 봐서는 아직 좀 남은 것 같지만, 예, 빅스 지수를 봤을 때는 자, 그래도 무릎 어디쯤 오지 않았을까. 물론 뭐 공포 탐욕 지수도 요게 이게 뚝 떨어져 가지고 요 정도 왔다가 이제 반등할 수 있으니까, 이게 무릎 아래 이제 바닥을 좀 다지는 요런 단계에 왔으니까 만약에 산다 그러면 이때부터 분할 매수를 조금씩 해도 되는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런 시점에 손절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고점에서 매도한 게 아니면은 역시 존버하고 기다리는 게 맞을까요? <laughs> 역시 무릎 아래에 이제 바닥을 다질 수 있는 시점이니까 이때 팔면 안 되겠죠. 근데 보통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이렇게 버티고 계신 분들은 이런 영상에 별로 민감하게 반응을 안 해요. 음, 뭐 그렇구나. 이제 좀 기다리면 되겠네 하면서 마음이 편해요. 왜냐하면은 거의 지금 포기 단계거든요. 저도 그렇지만 우리 채널 영상 보시고 이렇게 마음의 안정을 취하시고 나서 이제 주식시장을 안 보세요. 그래서 다른 일 하시고 뭐 이러는 거의 포기 단계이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 안 하시는데, 진짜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굉장히 까칠하게 막 댓글 달고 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하락할 때 떨어지면 다시 잡으려고 손절하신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은 일단은 손실을 확정한 상태죠. 손절을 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서든 좀 더 하락한 시점에 잡아야 된다는 거죠. 이게 다시 재매수를 해야 되는 미션이 남아있는 건데, 괜히 시점을 잘못 잡아가지고 갑자기 반등을 해가지고 자기가 손절한 시점보다 또 올라가 버리면은 이땐 진짜 미치는 거죠. 그냥 손실이 확정되어 버리니까 이런 시기에 엄청나게 예민해집니다. 근데 좀 아쉽지만 이게 저점이 언제인지 맞출 수 있는 경제지표도 없고, 예, 맞출 수 있는 방법도 없어요. 그래서 늘상 말씀드리지만 폭락할 때 더 떨어지면 사겠다 하면서 손절하고 나면 다시 저점을 잡는 그 구간 있죠. 예, 그게 뭐 한 달이 되던 한 몇 달이 되던 그 다시 저점을 탐색하는 구간에 진짜 지옥을 맛봅니다. 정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맨날 뭐 경제 유튜브 채널 찾아보면서 엄청나게 많이 보게 되고, 그리고 평소에 보지도 않던 레포트도 갑자기 막 열심히 보게 되고, 진짜 밤새서 미국장 잠이 안 와요. 혹시 반등할까봐. 예, 그래서 미국장 쳐다보느라고 밤잠도 못 자고 난리가 납니다. 이거 제가 옛날에 다 해보고 이제 <laughs> 말씀드리는 건데, 야, 이거 중간에 팔고 저점 다시 잡겠다 하는 그 기간에 정말 지옥이었던 것 같아요. 아, 차라리 이렇게 힘들고 하느니 그냥 존버하는 게 낫다 싶어서 저는 그냥 존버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능력 되시는 분들은 팔고, 예, 더 떨어지면 다시 한번 사보십시오. 자, 이제 다음으로 봐야 할 경제지표는 뭐냐. 자, 이거는 뭐 단기적인 이슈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번 조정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는 건데, 이번 주식시장의 하락의 촉매 역할을 했던 게 뭐죠? 바로 십 년물 국채금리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은행에 예금을 한 달만 하는 거랑 일 년 하는 거랑 이자 차이가 꽤 크게 나죠. 수시 입출금식 방식으로 해야지만 거의 한 달 동안 할 수 있을 텐데, 여기 넣어두면 사실상 뭐 거의 이자가 없다고 봐도 돼요. 네, 그런데 그래도 일 년을 넣어두면 최소한 일 퍼센트 이상, 예, 뭐 저축은행 가면 일 점 오 퍼센트 이상도 받죠. 마찬가지로 자, 일 년을 빌려주는 것보다 당연히 십 년을 빌려주는 십 년물 국채금리가 어, 일 년물 국채금리보다 뭐 당연히 높은 거는 누구나 다 상식적으로 알 수 있죠. 그래서 장기적인 평균을 봤을 때 못해도 일 점 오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차이가 벌어지더라. 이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십 년물 국채금리를 보면은 막 올랐다 떨어졌다 난리도 아니죠. <laughs> 기준금리랑 틀리게. 이 이유는 뭐냐면은 투자자들이 국채를 사고 팔죠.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이때 금리가 변하게 되는데, 기대감이라는 요소가 엄청나게 많이 반영되는 게 바로 이 트레이딩의 시장이죠. 그래서 그래서 금리가 올라갈 것 같다. 그럼 국채 투자자들이 막 국채를 막 매도하기 시작하면서 한순간에 쫙 올랐다가, 아, 아닌데 좀 천천히 갈 것 같다. 그럼 떨어졌다가 또 다시 올라갔다 떨어졌다가 이거를 반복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보면은 지난 한 일 년 동안 거의 일에서 일 점 구 퍼센트 뭐 요렇게 이렇게 올라가겠죠. 어쨌든 예, 요런 패턴을 보이면서 요 안에서 움직였습니다. 예, 무한정 올라가진 않으니까. 그럼 이런 반복적인 패턴이 나타날 때 어떠냐? 일단은 지금 금리가 올라갈 것 같다 우려가 커지면서 국채금리가 급등하는 구간, 그러니까 언제든 이런 시점에서는 주식시장이 굉장히 안 좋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그러면은 과거에 어땠습니까? 항상 <laughs> 그때마다 미 연준 의장이 갑자기 또 뭐 인터뷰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이 갑자기 조금 비둘기적으로 <laughs> 변합니다. 립 서비스라는 걸 해주죠. 예, 다음 금리 인상은 좀 천천히 할 거라는 둥, 진정하라는 소리를 막 해줍니다. 그러면은 역시 옛날에도 마찬가지고 뭐 장기로도 다 똑같습니다. 국채금리가 급등했다가 떨어지고 급등했다 떨어지고 이런 구간을 계속 반복을 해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한 구간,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워낙에 심해지고 그리고 미연준이 급작스럽게 기준금리를 어, 막 미친 듯이 인상하진 않거든요. 어쨌든 이제 한 해 할 때마다 영 점 이오씩 이게 천천히 천천히 소통하면서 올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정한 범위 수준에서 많이 움직이는 어, 이런 경향을 갖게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게 있죠. 지금 에스앤피 오백의 피이알이죠. 예, 전체 에스앤피 오백 시가총액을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순이익으로 나눈 값이 이십사 점 팔사, 약 한 이십오 정도 수준입니다. 아, 그렇다면은 여기에 기대 수익률은 한 사 퍼센트 정도로 계산을 해볼 수 있는데, 네, 그렇다면 십 년물 국채금리의 이런 패턴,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부터 앞으로 한 이 퍼센트 정도 또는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어, 금리가 더 올라간 시점이 되었을 때, 그 정도는 되었을 때 주식시장의 자금이 채권시장으로 넘어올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더 올라가면 위험해지는 시점이 언제냐? 단기금리가 십 년물 국채금리와 일 점 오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 항상 차이가 났다. 그러면은 앞으로 미연준의 기준금리가 몇 퍼센트 더 올라가면 좀 위험해지겠다. 이 수치가 나오는데 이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올라가면 그때는 진짜 위험한 시점이다. 이걸 알 수 있죠. 그게 언제쯤이냐? 이게 미 연준 에프오엠씨 위원들의 점도표에서 나타나는데 한 이천이십사 년쯤 되면은 기준금리 대부분이 한 이 퍼센트에서 보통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아까 에스앤피 오백의 피이알이라든가 아니면 미국 채금리 십 년물의 이런 금리 수준을 봤을 때 한 이 년 정도 후면은 네, 위험한 수위에 도달한다. 이걸 알 수 있죠. 이천이십사 년이면은 아, 주식시장에 있는 자금이 채권으로 전부 넘어올 수도 있는 시점이구나. 요거를 알 수 있죠. 물론 미국 기업들의 이익과 그 다음에 주가 수준, 그리고 또 에프오엠씨의 기준금리 결정, 앞으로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 하면서 시기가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는데, 자세한 내용은 제가 교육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laughs> 네. 그래서 아시는 분은 바로 아실 테고. 자, 그래서 오늘은 이번 주식시장이 추세적인 폭락이 아니라 뭐 일시적인 조정의 가능성이 높은 근거들을 몇 가지 보여드렸는데, 단기 심리로 빅스와 공포탐욕지수를 받고, 그리고 십 년물 국채금리 변화와 금융시장의 자금 이동 원리, 이걸 통해서 장기 자금의 흐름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공포에 과감히 매수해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사월 이런 코로나 당시에 최저점에서도 주식시장이 더 폭락할 거다, 이런 두려움이 시장을 엄청 크게 지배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기관들이 그때 사지를 못했습니다. 하물며 기관 투자자들도 그런데 개인들은 오죽했겠습니까? 떨어지는 칼날 잡다가 손가락 다 잘려나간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고요. 마찬가지로 어, 금융위기 이천팔 년도에도 그랬고 이천십이 년 유럽 부채위기 때, 예, 그때도 온갖 공포가 시장을 휩쓸었어요.
특히 제가 기억하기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는 거의 최저점쯤에서 예, 다음에 아고라의 뭐 미네르바 같은 분위기 나와서 예, 반토막이 또 날 수 있고 이제 폭동도 일어나고 뭐 전쟁 위협도 있고 그러니까 라면을 좀 미리 사재기 해둬라 그런 얘기도 막 나오고 그랬거든요. 자, 그런 그런 순간순간 하락의 극점, 그러니까 공포가 심한 시점마다 저점에 매수하는 사람들은 꼭 있었어요. 근데 그 순간에는 또라이처럼 <laughs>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 슈퍼개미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주가가 얼마나 더 떨어질지 몰라요. 네, 여기서 뭐 더 하락할 수도 있고 좀 이따 반등할 수 있다. 이건 뭐 아무도 모르겠죠. 그런데 지금 시점에 주식을 산다 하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되십니까? 더 떨어지면 어떡하려 그래? 아니면 미연준에서 기준금리 급하게 올릴 수도 있다는데 뭐 좀 기다렸다 사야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약간 또라이 같다 이런 평가를 내리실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 뭐 물론 <laughs> 그 다음에 잘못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게 중요한 거는 뭐 이런 공포의 구간들에서 이런 작은 연습, 연습들을 할 수 있는 이런 시점들에서 어느 정도 자기의 통찰력과 내공이 쌓였을 때 정말 이렇게 금융위기라든가 코로나처럼 제대로 된 폭락에서 과감하게 또 들어가서 제대로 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얕은 조정 구간 같은 경우에는 자, 연습의 시기로 삼는 게 좋지 않을까, 이게 저의 의견입니다. 자, 저희 후원 계좌로 후원해주신 분들한테 이제 감사의 의미로 교육을 해드리고 있죠. <laughs> 네. 뭐 아무런 교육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었을 때, 네, 후원을 해주신 고마운 분들이 이제 계셔서 제가 그냥 받으면 좀 그러니까 저도 해드릴 수 있는 산업이라든가 종목, 그리고 이제 경제 흐름 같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교육을 좀 해드려야겠다 느껴서 한 달 교육을 진행했는데, 예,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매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 뭐 교육 때문에 후원을 해주시는 것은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도 교육을 하려면 <laughs> 저도 예, 너무 적은 금액은 좀 그렇고 오만 원 이상 후원해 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예, 제가 한 달 교육을 감사의 의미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